코치님들이 알려주셨던 대로 소비자분들한테 이제 정책자금 관련해서 가이드라인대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7월 초에 교육을 시작하였고요. 8월부터 본격적으로 업무에 임해서 8월 말일까지 실적에 대해서는 총 40건 정도 나갔었고요. 순수익은 한 4천 정도 됐었고요. 9월에 순수익은 한 5천 정도 됐었고요. 10월 같은 경우에는 61건 정도 나갔었고 순수익은 한 7천 정도 나왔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정책자금에 대해서 진행 루트에 대해서 아예 몰랐었던 거고, 이제 코치님들한테 이런 걸 배웠을 때 아, 이런 게 있었나? 일단 몰랐던 부분들을 코치님들한테 배움으로써 영업에 대해서 보강할 수 있는 그 자료가 너무 도움이 많이 되었었고요. 어떤 순수익이 과거에 대비 한 4-5배 정도 올랐는데 솔직히 배움의 길을 좀 찾아 나서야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뭔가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현재 업무는 한 3개월 정도 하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업자 대표님들 만나서 어떤 분은 어떤 사업을 하시면서 어떤 경영에 대한 철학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 만났을 때마다 저도 배우는 점이 있어서 많이 뿌듯해 하고 있습니다. 코치님들이랑 이렇게 알려주셨던 교육 토대로 해서 가이드라인 잡고 업무에 임한다라고 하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바뀐 삶은 배우자한테 생활비를 좀 더 많이 주고 있는 편이고 삶의 질 자체가 금융치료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좋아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책자금 컨설팅의 본질을 벗어나서 안 좋은 인식들보다는 좋은 인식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 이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 자체가 계속 갈 수 있는 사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속적으로 소비자분들 유입을 하면서 새로운 대표님들 만나가면서 계속 이어갈 생각으로 업무에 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화이팅!